안녕하세요. 여섯 숫자입니다. 자, 어, 이번 시간에 어, 로또 천백칠십일 회죠. 천백칠십일 회 예상번호 어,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추첨일은 오월 십이일 오늘이죠. 토요일. 그러나 정답은 없다. 꿈, 희망, 예, 있다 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, 자, 이시 지난주 일 등 번호가 삼, 십삼, 이십팔, 삼십사, 삼십팔, 사십이 번이었죠. 오늘 이 시간도 어, 똑같습니다. 숫자만 다르고 삼십팔 번이 어, 오구로 나왔을 때, 오구로 나왔을 때 삼십팔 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들 천백육십육 회, 천백육십오 회, 천백육십 회, 어, 삼십팔 번이 어, 오구로 나왔을 때 최근에, 완전 최근이죠. 그러니까 삼십팔 번이 오구에 어, 자주 나온다는 거 어, 기억을 해주시고, 다음은 어, 사십이 번이 육구로 나왔을 때 사십이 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들 지난주 천백칠십 회, 아 지지난주, 그리고 천백육십칠 회, 천백육십이 회, 어, 사십이 번도 육구에 음, 자주 그렇게 나온다는 걸 어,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삼십팔 번이 어, 오구로 나왔을 때 삼십팔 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 중에 음, 이렇게 있죠. 사십이 번도 마찬가지고, 오늘 번호는 어, 오늘 이 시간은 어, 추천할 수 있는 번호와 그리고 참 참고할 수 있는 번호, 한번 참고 번호는 많겠죠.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할 수 있는 번호, 어, 삼십팔 번이 오구로 나왔을 때 어, 삼십팔 번 다음으로 천백육십육 회 때 이십구 번이 나왔죠. 그리고 천백육십오 회 때 이십구 번. 어, 그리고 어, 사십이 번이 육구로 나왔을 때 어, 사십이 번 다음으로 천백육십이 회 때 이십구 번, 이렇게 어, 번호 어, 여섯 줄 가운데 어, 번호가 이십구 번이 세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어, 추천 번호에 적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어, 사십이 번, 아, 삼십팔 번 다음에 어, 오구로, 어, 삼십팔 번이 오구로 나왔을 때 삼십팔 번 다음으로 어, 사십이 번 나왔죠. 보이시죠?
어, 그리고 어, 사십이 번 다음에 어, 어, 이월수로 어, 사십이 번이 나왔죠. 보이죠? 근데 왜 제가 이거를 추천 번호에 넣었을까요? 이해가 안 되는데, 어, 이렇게 적었을 리가 없는데, 사십이 번은 어, 참고 번호가 되겠습니다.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이십구 번 정도 돼야, 세 번 정도가 나와야 그래도 음, 추천 번호가 될 수 있겠죠. 제가 여기를 잘못 적었는가 보네요. 자, 다음은 대강, 어, 대강이 아니고 <laughs> 참고할 수 있는 번호를 그냥 빨리 적어 보겠습니다. 어, 삼십팔 번 다음에 이십삼 번, 사십이 번 다음에 나온 숫자 이십삼 번 적어보고요. 삼십팔 번 다음에 이십오 번, 네? 사십이 번 다음에 나온 수 이십오 번 참고할 수 있는 번호. 어, 삼십팔 번 다음에 어, 이십칠 번, 그리고 삼십팔 번 다음에 이십칠 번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삼십팔 번 다음에 이십칠 번이 많이 나오네. 그리고 삼십팔 번 다음에 칠 번, 삼십팔 번 다음에 칠 번. 참고, 참고할 수 있는 번호는 좀 많겠죠. 삼십팔 번 다음에 이월수로 삼십팔 번, 사십이 번 다음에 삼십팔 번 이렇게 나와 있죠. 그 다음에 삼십팔 번 다음에 사십오 번, 사십오 번. 그죠? 그 다음 삼십팔 번 다음에 십삼, 사십이 번 다음에 십삼. 어, 참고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. 이거는 그냥 뭐 추천할 수 있는 번호가 아니고, 삼십팔 번 다음에 삼십구 번, 사십이 번 다음에 삼십구 번. 그죠? 맞죠? 그 다음에 어, 사십이 번 다음에 이십팔, 이십팔 나온 거 보이죠? 팔. 그 다음에 사십이 번까지. 자, 오늘은 어, 추천번호 이십구 번이 되겠습니다. 이십구 번이 되고 참고할 수 있는 번호는 이렇게 한번 적어 놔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